지금은 새벽 5시. 저는 대구 가려고 KTX 서울역 가고 있습니다. 오늘 대구 가는데 눈이 오네요. 낭만 있구만. <clears throat> 대구를 왜 가냐고 궁금해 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오늘은 약간 그 PPL? 광고 영상 찍으러 갑니다. 근데 오늘 제가 패딩을 거의 안 입잖아요. 근데 지금은 거의 한 영하 8도여서 오랜만에 또 패딩 입었습니다. 그리고 원래 코트 입어도 상관없는데 오늘 가는 브랜드가 에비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패딩, 에비너 패딩. 이게 겁나 따뜻해서 진짜 얼어 죽겠다 싶을 때만 꺼내 입는 건데, 지금 딱 눈도 오고 가는 매장도 에비너여서 한번 꺼내 입었습니다. 좀 이따 OOTD는 좀 이따 소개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지금은 원래 버스 지하철 타려고 그랬는데 지하철이 없어서 택시 타고 왔습니다. 일단 50분까지여서 빨리 가볼게요. 여기는 지금 서울역. 대구역 되게 이쁘네요. 오늘 OOTD 패딩은 에비너, 그리고 셔츠는 퍼렌, 팬츠도 퍼렌, 신발은 MMRB입니다. 오늘은 한 영하 8도 정도 돼서 패딩 한번 입어봤어요. 전체적으로 약간 그레이 컬러로 맞춰봤습니다. 원래 오늘 만나기로 한 사람이 있었는데 둘 다 대구가 처음이어서 그분은 동대구역에서 내리고 저는 대구역에서 내려서 서로 기다리고 있었어요. 그래서 그냥 더현대 가서 만나기로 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더현대 가서 만나겠습니다. 지금 반월당역에서 더현대 대구로 바로 들어왔거든요. 이제 18번 출구로 쭉 오면은 여기 바로 에비너 팝업스토어가 있습니다.
저 혹시 인터뷰 가능하신가요?
아유, 네.
<laughs> 혹시 입고 있는 자켓 멋인데 한번 소개 한 번만.
아, 이거 그 에비너의 자켓 이름이 뭐지? 어쨌든 숏 울 자켓이고요.
네.
네. 지금 입고 있는 옷들이 약간 베이지 톤 이래가지고 맞춰가지고 브라운으로 입어봤는데 이거 이쁜 것 같네요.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지금 숏이랑 롱이랑 고민하고 있어요.
본인이 생각하는 에비너의 장점은?
일단 핏이 되게 예쁘게 잘 뽑히고, 오늘도 지금 에비너 패딩 입고 왔거든요.
네.
근데 핏이 되게 예쁘고 그 재질이나 이런 데서도 가격이 어느 정도 있는 만큼 만족도가 좀 높은 것 같아서 바지도 하나 입고 하는데 대체적으로 잘 입고 있어요.
가격 대비 퀄리티가 마음에 든다.
네.
아, 인터뷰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laughs> 일단 지금 에비너 세일 중인데 최대 60%까지 할인 중이거든요. 근데 이제 제품들이 워낙 많으니까 이거를 다 고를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제 제가 추천 픽을 몇 개 말씀드리면, 일단 제일 첫 번째로 생각나는 게 이 패딩. 제가 원래 패딩을 잘 안 입는데 이 패딩은 이제 예전에 블로그 할 때 한번 입어봤거든요. 근데 원래 패딩을 안 입으려다가 이 색이 이렇게 그냥 보면 차콜인데 이제 빛을 받으면 은은하게 푸른빛이 돌아요. 그래가지고 그 푸른빛 도는 게 너무 이쁜 거예요. 그리고 딱 봤을 때 되게 퀄리티 좋고 빵빵하죠. 되게 따뜻하고, 그래서 그냥 all black 컬러보다 이런 그레이 컬러들이랑 그레이나 블루, 네이비 같은 컬러들이랑 매치했을 때 그 오묘한 색감이 되게 예쁩니다. 그리고 이게 딱 이거 하면은 머플러 없어도 착용할 수 있거든요. 넥라인 이렇게 싹 감싸져가지고 따뜻하게 되고, 여기도 조이면은 진짜 한겨울까지도 충분히 가능해서 딱 숏하게 입기 좋고, 이런 오버핏 셔츠들이랑 레이어드해서 입을 때 되게 예뻐가지고 일단 이 패딩을 일단 1번으로 추천드립니다. 이게 원가가 되게 좀 비싼데 지금 할인을 되게 크게 하고 있어가지고 이 대구 사시는 분들은 한번 와서 방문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 추천 픽은 이제 다음 추천드리는 거는 이 코트입니다. 에비너의 이 울 원단 느낌이 원래 좋은 원단을 쓰다 보니까 특히 울 들어갔을 때 그 차이가 엄청 커요, 다른 것보다. 그리고 이게 1 사이즈인데 저가 170이잖아요. 근데 이렇게 소매도 딱 맞고 기장감도 딱 맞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뭐 실물로 봐야 알겠지만 영상으로 봐도 좀 느껴질 거예요. 이게 딱 울이 되게 고급스럽다는 거예요. 그리고 약간 여기 이렇게 디자인적인 요소로 이런 웰트 포켓이 이렇게 사선으로 들어가고 여기 포켓도 이렇게 사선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이중으로 되어 있어서 되게 두툼하고 따뜻해요. 그래서 이렇게 저같이 얼죽코 하시는 분들한테 되게 좋고 터치감도 엄청 부드럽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단추가 진짜 이뻐요. 단추가 완전 고급스럽고 이게 실물로 봐야 되는데 이게 은은하게 반짝거리거든요. 이게 진짜 이쁩니다. 그리고 안감은 이런 식으로 그냥 깔끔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일단 어깨는 살짝 패드가 있어서 약간 맥코트처럼 어깨 핏을 살짝 잡아줍니다. 그리고 막 과하게 퍼지는 핏이 아니고 이렇게 툭 떨어지는 정도의 핏감? 그리고 또 좋은 게 제가 원래 그냥 블랙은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게 살짝 차콜 같은 은은한 그런 차콜 컬러여가지고 이렇게 색감으로 포인트 줄 때도 좋죠. 그리고 이게 약간 반더블 형식으로 돼서 그냥 싱글 코트 이렇게 되는 싱글 코트보다 좀 더 간결한 맛이 있어서 좋습니다. 다음은 브라운 코트 1 사이즈입니다. 이제 에비너가 어느 정도 이제 가격이 좀 있다 보니까 다른 제품들에서는 차이를 못 느끼시는 분들도 있을 수도 있어요. 근데 확실히 이런 울 소재로 된 코트 같은 거는 진짜 딱 봤을 때부터 때깔부터 다릅니다. 이건 옷 좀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마 다 납득을 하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이 색감도 그냥 브라운 컬러가 아니고 살짝 그런 모카 브라운 컬러에 되게 은은하게 고급스럽고, 이런 라펠도 이렇게 반더블 형식으로 되게 깔끔하게 잘 잡히고, 이 끝에도 한번 이렇게 덧대어져 있죠. 되게 깔끔하고, 여기는 아까 말씀드렸던 이제 웰트 포켓이 살짝 돌아가 있고, 이렇게 미니멀하게 손 넣기 좋은 포켓에 여기 단추가 진짜 이뻐요. 그리고 원단 느낌 딱 봐도 고급스러움이 느껴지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딱 입었을 때 딱 적당히 캐주얼하게 입기도 좋고 포멀하게 입기도 좋고, 그리고 A핏이 안 뜨면서 이렇게 툭 떨어지는 핏이어서 딱 단정하게 입기 좋습니다. 그리고 딱 172 입었을 때도 뭐 소매나 기장이나 딱 적당하게 요즘 트렌드한 느낌? 그래서 저는 아무래도 그냥 블랙 컬러는 안 좋고 색깔 쓰는 걸 좋아하다 보니까 이런 컬러가 되게 메리트 있게 느껴져요. 그리고 고급스러워서 이런 코트도 한번 사면은 이제 몇 년은 충분히 입을 수 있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제 벌써 세 번째 인터뷰인데 일단 스펙 한 번만 알려주시겠어요?
아, 네. <laughs> 아, 저 175에 63kg 나갑니다.
이 코트 사이즈는 몇이에요?
이거 이 사이즈 입었어요.
이 사이즈.
네.
근데 확실히 때깔이 다릅니다. 때깔이. 이거 네.
붉은기 안 들고 좀 채도 낮은 브라운이어가지고.
그러니까요. 진짜 이쁘고 오늘 룩이랑 너무 잘 어울리고,
그러니까요.
와 진짜 이쁘다. 딱 고급스럽잖아요, 그렇죠? 여기 단추도 한번 이렇게 쫙.
그러니까요.
단추도 진짜 이쁘고, 그리고 약간 이게 두툼한데 막 무거운 느낌은 아닌 느낌?
어, 맞아요. 좀 라인하고 이런 것도 좀 예뻐져가지고.
그러니까 이게 소매 라인도 이렇게 살짝 커브드하게 들어가고, 핏이 진짜 이쁘고 색감도 이쁜데 그 원단이 주는 고급스러움까지 있어가지고 진짜 여러모로 되게 좋다. 근데 할인까지 하니까 대구 와서 사면 딱 좋다 지금. <laughs> 그리고 이거 제가 아까 봤는데 이거를 여미면 반더블처럼 되거든요.
지금, 와. 네. 네.
그래서 좀 더 깔끔하게 입을 수 있는데 이거를 풀면은 이게 세로로 이게 딱 가운데 라인이 생겨서 좀 캐주얼하게, 저기 아까 마네킹 입은 것처럼 후드랑 매치도 괜찮더라고요.
아, 이걸요. 네. 아, 아.
근데 지금 딱 세인님 입는 것처럼 요즘 그런 좀 그런 트렌디한 느낌으로 이렇게 니트에 모크넥 입고 카고 팬츠랑 입어도 룩이 진짜 이쁘네.
와, 이뻐 이뻐. 좋습니다.
이게 이거랑 해가지고 제 one pick인 것 같아요.
네. 아, 예. 근데 이것도 역대급이었어.
그러니까요.
근데 솔직히 말하면 일단 이거 두 개 사고 이걸 SS 때 입고 이건 이제 돌아온 FW 때 입는 거지.
<laughs>
그게 이제 현명한 소비.
그게 맞죠.
예. 아, 좋습니다.
아, 진짜 예쁘다.
예. 다음은 이 하프코트 입어봤는데 이것도 FW 나온 건가 봐요. 이번 FW 때는 팝업을 못해서 못 입어봤는데 아, 이거는 처음 입어봤는데 되게 이쁩니다. 일단 이 팔라인이 커브드하게 떨어지면서 여기서 이렇게 턱이 한번 잡혀있는 게 되게 이쁘고 단추도 되게 이쁘죠? 그리고 원단이 딱 좋은 게 느껴집니다. 되게 부드러우면서 은근히 가벼워요. 그리고 이 넥라인이 이렇게 스티치들을 이렇게 보면은 딱 봐도 탄탄한 게 느껴지죠. 그리고 이렇게 저는 여기가 이렇게 뜰 줄 알았는데 오, 안 뜨더라고요. 이게 이 사이즈인데 1 사이즈 하면은 완벽하게 딱 가려질 것 같고, 그리고 이 넥라인 부분이 이렇게 여기 부분이 이렇게 비조랑 카라랑 합쳐져 있는 게 딱 에비너의 그런 시그니처 느낌이죠. 그리고 여기 placket 부분이 되게 넓고 여기를 이렇게 풀 수가 있습니다. 약간 그런 peacoat 느낌처럼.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지퍼로도 여밀 수가 있고 여기는 이렇게 단추로 여며서 좀 더 이런 우아한 핏으로 커브드하게 딱 지금 팬츠가 입으니까 핏이 되게 유려하죠. 이제 하프코트 붐이 온다는 말이 많은데 그때 입으면 되게 딱 개성있게 좋을 것 같아요. 유니크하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 여기는 직각으로 되어 있는데 여기는 커브드하게 되어 있어요. 이런 디테일들이 되게 좋고, 그리고 이쪽에는 허리 라인 쪽에 한 번 더 떼어져 있어가지고 역시나 퀄리티가 전체적으로 좋습니다. 이게 되게 부드럽고 가벼운데 따뜻해요. 이런 거는 한 영하 5도까지도 충분히 입기 좋을 것 같습니다. 어깨는 좀 여유있게 나왔고 이게 소매도 좀 긴데 이 사이즈여서 그렇고 저랑 같은 스펙이시면 1 사이즈 입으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것도 되게 이쁘네요. 그리고 이 버뮤다 팬츠가 제가 작년 여름에 진짜 거의 교복처럼 입고 다녔던 건데 이거 진짜 추천드립니다. 이거는 그냥 뭐 평범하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이런 식으로 나오는 팬츠가 거의 없어요. 이렇게 플리츠가 리버스로 잡혀있고 카고가 잡혀있는데 이거 입었을 때 핏이 진짜 이쁩니다. 그래서 이거는 진짜 강추. 할인하고 있으니까 와서 생각 있으시면 꼭 구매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뒤쪽에 이런 에비너 금속 메탈까지 진짜 이뻐요. 이거는 제가 입었던 사진을 가볍게 몇 개 찍어서 올려드릴 테니까 그거 보시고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되게 탄탄하고 한번 사면은 오래 입기 딱 좋은 느낌이에요. 대신 이런 버뮤다 팬츠를 싫어하시는 분들한테는 뭐 딱히 추천은 안 드립니다. 다음은 이 울 trucker 자켓인데 이것도 진짜 이쁩니다. 제가 좋아하는 이런 two pocket의 이런 라인, 약간 그런 데님의 타입 one 느낌을 나는 것 같고, 그러면서 되게 가벼워요. 핸드메이드처럼 좀 가볍고, 근데 핸드메이드보단 조금 더 두툼한 느낌? 이면서 어깨는 되게 여유 있습니다. 1사이즈예요. 어깨는 여유 있고 소매 부분은 이렇게 단추 하나로 되어 있으면서 이렇게 플리츠가 잡혀 있어요.
원단 느낌이 되게 고급스럽죠? 딱 봤을 때 딱 깔끔한 모던한 느낌이면서 동시에 핏이 캐주얼한 느낌이에요. 그리고 여기 보통 이런 데 gusset이 있는데 여기는 curved 하면서 여기는 이렇게 직선적으로 되는 게 이런 에비너마의 시그니처 디테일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리고 보시면 여기 옆부분에 이렇게 포켓 디테일이 있습니다. 그리고 단추는 일반적인 단추가 아니고 이런 똑딱이 단추인데 이렇게 은은하게 매트한 컬러로 되어 있어서 고급스러워요. 딱 너무 댄디한 거 싫은데 좀 댄디하면서 캐주얼한 느낌으로 입으시길 원하시는 분들한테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참고로 이거 입고 있는데 어떤 약간 부잣집 어머님 느낌이 오셔가지고 이거 옷 이쁘다고 방금 옆에서 사가셨습니다. <laughs> 신기하네요. 근데 진짜 딱 봤을 때 때깔이 좋아요. 그리고 이것도 할인을 하고 있으니까 이럴 때 딱 구매하면 되게 좋겠죠. 안녕하세요. 혹시 인터뷰 가능하신가요?
인터뷰요? 네.
아, 지금 룩이 되게 이쁜데 룩 설명 한 번만 해주세요.
네. 그냥 사실 그냥 서서 입고 왔는데 이게 마침 또 색깔이 맞더라고요.
네. 네.
그래가지고 걸쳐봤는데 되게 잘 어울리네요. 저도 보고 예뻐가지고 사진 찍고 있었어요.
진짜 잘 어울리는데? 아, 이거 미쳤는데요? 이 자켓 에비너죠?
그러니까요. 네, 이거 에비너 거예요.
지금, 이거 신상인가?
그러게요. 신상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예쁘네요.
근데 진짜 딱 SS 때 입기 좋은 느낌?
그러니까요. 딱 이렇게 입으면 될 것 같은데.
색감이 되게 예쁘다. 와, 워싱도 되게 예쁘고,
그러니까요.
이게 딱 팔에 턱도 잡혀 있으면서.
이것도 괜찮고 여기 뒤에 접힌 것도 있고.
그러니까. 아, 여기도 플리츠 잡혀있네. 워싱도 되게 예쁘고, 아니 지금 딱 그냥 이렇게 사서 입으면 되겠는데요?
그러니까요.
와, 기가 막히네. 혹시 이거 예측하고 오셨나요?
아, 예측은 안 했는데.
<laughs> 근데 룩이 진짜 이쁘다.
그러니까요.
미쳤는데? 근데 따라 입고 싶다.
<laughs>
와, 이거 진짜 이쁘다 이거.
아유, 감사합니다.
이거 다 팔리면 세이님이 판 걸로.
오케이.
와, 근데 이게 지금 60% 할인하고 있습니다. 제가 볼 때는 이 스타일링보다 이게 훨씬 이뻐요.
네.
내가 볼 때 이 스타일링 나가면 아마 품절될 수도 있어. 와, 이거 진짜 개 이쁜데?
그러니까요. 저도 이거 입어보고 이건데 싶더라고요.
와, 이거다 이거. 기가 막히네요. 아, 좋습니다. 다음은 이거 몬스터 파카 1사이즈 한번 착용해봤는데 이것도 제 패딩 컬러랑 같은 컬러여서 색감이 되게 이쁩니다. 그냥 차콜 컬러 같이 보이는데 이게 빛 받으면은 은은하게 푸른빛이 도는 게 이게 진짜 다른 브랜드에서는 없는 컬러예요. 딱 쉽게 말하면 되게 좀 그런 contem한 느낌으로 되게 잘 나왔습니다. 원래 이런 몬스터 파카 같은 게 그냥 검은색으로 나오거나 아니면 살짝 밀리터리 느낌으로 뭐 올리브나 베이지 컬러로 나오잖아요. 이렇게 좀 더 이제 모던한 느낌으로 이제 블랙이랑 차콜 컬러로 풀어내서 되게 좋고, 여기 포켓도 큼직하고 여기 플라켓도 중간까지 지퍼가 있으면서 이렇게 플라켓을 한 번 더 여밀 수가 있고, 여기 보시면 여기 후드가 있어서 후드로 머리를 감쌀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핏 조절도 되고 이게 넥라인까지 이렇게 딱 감싸주잖아요. 그래서 되게 따뜻하고 좋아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가볍고 이제 안감도 보시면 따뜻하고 좁습니다. 되게 전체적으로 고급스럽고, 그리고 여기 안감에 포켓이 김으로 되어 있어요. 한쪽 면이 되게 부드러운 김으로 되어 있어서 딱 손을 넣었을 때도 기분이 좋습니다. 그래서 이제 롱패딩은 좀 싫다, 근데 숏패딩은 좀 춥다 하시는 분들한테는 이런 좀 모던한 느낌의 몬스터 파카 하나 구매하시면은 오래 쟁여두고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되게 이쁘죠? 딱 캐주얼하게 입기도 좋고 안에 이제 셔츠나 그런 정장 같은 거 위에다 입어도 좀 더 캐주얼하면서 모던한 느낌으로 입기 좋을 것 같아요. 이거 에비너 팝업 와가지고 이제 라오라오 구독자라고 하시면 20만원 이상 구매해야 주는 이 롤라겐 주거든요. 이 롤라겐 가격이 48,000원인데 와서 그냥 제 구독자라고만 해도 주신다고 하십니다. 그래서 뭐 구매까지 안 하셔도 오셔가지고 이거 롤라겐 하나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은 이제 팝업 끝나고 몬도카츠.